용이잖아요, 용.
용이에요? 아, 지금 그러니까 용.
아, 용, 용 안 보여요? 용.
아니 꼭 사천왕이 저기
용이 자청용, 자청용, 자청용 우백호. 이게 그냥 막 한 게 아닙니다. 이것도 동양 철학에 자청용 우백호를 딱 적용해가지고 이거는 백색으로, 이거는 청색용으로 이런 거예요. 이게 하나하나씩 보면 놀랍습니다. 여기서 아까 전에 똑같은 이런 문양이 또 나오죠. 이게 이렇게 연잎 있고 그 다음에 연꽃 봉우리에서 확 또 희가, 넓이가 번져나가야 되는 거 맞아요? 이거, 이거 기본이에요. 이 삼 박자예요. 일 박자, 이 박자, 삼 박자, 그러다가 휘, 이 문양이에요. 항상. 그러면 좀 더 많으면 이게 일 박, 이 박, 삼 박을, 일 박, 이 박, 삼 박을 청을 하나 더 만들고 또 청을 더 만든 게 있었죠. 아까. 청, 청, 청 만든 다음에 희를 내려뜨린 것도 있었죠. 아까. 녹화에 있었잖아요. 그 다음에 이게 무슨 시죠? 앉아. 바자희. 아까 바자라 했잖아요. 이 바자희를 이렇게 세로, 가로 이렇게 막 해가지고 최고의 이제 희 중에서 최고의 문양이에요. 예, 바자 문양이죠. 여기에 보면 우리가 말 그대로 이제 이 오방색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까? 이 단청의 아름다움이 구현된 거예요, 진짜. 예? 없어도 이런 게 이제 항으로 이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이걸 바림이라 그래요. 뭘 한다고요? 바림 잡아요. 여기에 지금 진한, 원래 연한 것부터 칠해요. 한상 단청은. 연한 색부터 칠하고 진한 색을 칠해요. 요도 연한 거 칠하고 진한 거 칠하고. <clears throat> 이거는 주홍, 그 다음에 이거 장단, 주홍, 단, 장단색. 이게 일 빛, 이걸 이 빛이라 그래요. 처음 넣은 빛, 두 번째 넣은 빛. 이 빛 바림이라 그래요. 바림. 바림은 영어로 말하면 그라데이션. 우리가 착착착 치가 푸는 거 있죠. 층층이 푸는 것. 그걸 그라데이션을 우리가 단청에서는 바림을 푼다 해서 참 아름다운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색을 바림을 풀었기 때문에 색바림이죠. 색바림을 우리가 읽을 때는 뭘 읽는다고요? 처음 빛을 초빛, 두 번째 빛을 이빛, 세 번째 빛을 삼빛. 초빛, 이빛, 삼빛, 사빛. 막 이렇게 층층이 입체감을 주거든요. 그걸 우리가 사빛까지도 넣어요. 아주 거룩한 곳에 내소사 같은 데 가면 막 사빛 뛰는 게 나와요. <clears throat> 다 우리는 뭐냐면 이런 바림을 다 풀어요. 이럴 때 우리 미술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개조가 풍부하다 이렇게 해요.
계조. 계단식 우리가 어떤 이 색을 층층이 조화롭게 풀었다 이 말이죠. 그죠? 계조. 그리고 계조감이 풍부하다. 막 이런 거. 색이 쫙 풀어져 있다 이 말이죠. 그날은 안개가 낀 날은 어떻습니까? 사진을 탁 찍으면 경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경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 산에서 하늘로 쫙 퍼지고 바다도 어떻습니까? 바다 색과 하늘색이 경계가 없이 쫙 퍼지죠. 그럴 때를 우리가 아, 이 사진 계조가 진짜 풍부하네 이렇게 말한단 말이죠. 그러면 그게 뭐 경계가 없으니까 일천년일체가 되죠. 그럼 좋은 사진이겠습니까? 나쁜 사진이겠습니까? 너무도 훌륭한 사진이죠. 그렇게 너무도 서양 화가에 잘했던 사람이 누구죠? 대표적으로, 대표적으로 한 사람은 렘브란트. 어둠 속에서 인물이 쏙 들어가 버려요. 또 한 사람이 레오나르도 다빈치입니다. 다빈치의 모나리자 보면은 모나리자가 경계를 어쩝니까? 손으로 싹 밀어버려요. 그러니까 모나리자 얼굴이 경계가 없습니다. 이 풍경과 싹 스며들어갈 수 있죠. 그러니까 뭔가 미묘한 있잖아요. 이게 화면 속에서 쏙 녹이는 한 그런 느낌도 주고, 그러니까 탁월한 그런 예술가죠. 그걸 서양에서는 스푸마토 기법이라고 합니다. 스푸마토 기법. 예. 아무나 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이 용을 넣은 것이나 뭡니까? 아까 비녀장 있죠? 금강저로 가지고도 이 묶음을 했죠. 이거는 뭐냐면 결국은 이 성스러운 공간에 대한 결계다. 이 띠를 둘른 것도 띠를 둘렀더라 아닙니까? 아까 전에 이 고비, 고비지고 막 굽이지고 있죠. 꼬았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는 다 성스러운 공간에 대한 색띠를 넣어가지고 딱 지키고 있는 이 결계의 것이 성역화예요. 성역화. 그거는 마치 우리 부, 딱 여기 가면 법당에 가면 법당에 여기 제일 외부 기둥 있죠. 이게 기둥. 기둥 있죠. 이, 가, 이 칸을 우리가 어간이라 그래요. 어간. 임금이 출입하는 곳이다. 이 말이죠. 공간이다. 이 말이죠. 어간. 어간. 이, 요거는 협간이라 그래요. 좌우 협간. 아, 좌우 협간. 어간에 요 기둥이 있죠. 기둥이 제일 위에 보면은 뭐가 있대요?
용이 밖으로 나와 있더랍니까? 용이. 이렇게 용이 나와 있더랍니까? 많이 봤잖아요. 그죠? 이걸 우리가 안초공이라 그럽니다. 안초공. 뭐 말이 하여튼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넘어갑시다, 그냥. 안초공인데, 안초공을 뭐로 한다고 우리나라는? 용으로 한단 말입니다. 왜냐하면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신성한 데를 들어가니까 누군가가 수호를 해야 되는 거 맞아요, 맞아요. 그죠? 또 하나는 이 법당이 곧 반야용선의 의미도 있다 이 말이죠. 용이 끌고 가는 곳이니까. 맞아요? 그럼 여기도 봐봐요, 여기도. 여기도 보면 이 공간에 대한, 이 공간에 좌우 용이 있잖아요. 그럼 저기에 좌우에 용이 있는 것과 여기에 용을 배치한 것의 의미가 다릅니까? 대략 같은 의미로 이렇게 얼마든지 둘 수 있다 이 말이죠. 왜냐하면 그러면 여기가 부처님이 계신 곳이라 볼 수 있겠습니까? 왜가? 왜냐? 연꽃이 있고 여기에 지방이 있잖아요. 씨가 있지 아시죠? 우리가 위에서 보면 여기, 이, 이, 여기에 연꽃에 누가 앉아 계십니까? 여기에 부처님 앉아 계시죠. 그냥 법당과 뭐가 다릅니까? 그럼 당연히 여기에 용 둘이가 있을 수 있는 거죠. 얼마든지. 그죠? 당연하다 말이죠. 아, 이러면 오늘 종일 해도 부족하겠습니다. 자, 또 다른 데를 가보면 여기도 용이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나와요.
나오잖아요. 여기는 어디냐면 보성, 보성에 가면 어, 그 금탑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보성 금탑사 극락전입니다. 아, 고성이 아니고 고흥, 고흥. 그리고 어, 나로도 있잖아요. 우주선 발사하는데 그 고흥반도죠, 그죠? 고흥에 가면 금탑사가 있는데 금탑사의 대들보입니다. 대들보에도 뭐가, 뭐에서 앉아? 용의 입에서 연꽃이 나오고 보주가 나오죠. 연꽃은 어디서 자라죠? 물에서. 용이 뭘 상징하죠? 물. 물에서 생명이 나오는 거예요. 물에서. 당연하다 말입니다. 네. 아까 전에는 가면 여기 자리에 우리가 뭐가 있었죠? 낙은동. 나은 덩어리가 있었잖아요. 나은 곳. 그죠? 나은 곳이 뭐냐면, 아까 연꽃처럼 만들었더라 아닙니까? 그죠? 연꽃이 하나, 두 개가 있고, 그래서 연꽃 봉우리가 있었잖아요, 제가. 그런데 인도에서는, 인도 신화에서는 마하바라타, 인도의 그 유명한 서사시가 있어요. 마하바라타를 보면은, 거기는 모든 생명, 비슈누의 배꼽에서 생명이 나와요. 그럼 비슈누는 어디냐? 연꽃. 연꽃에서 생명이 다 나와요. 그게 인도 신화입니다.
그러면 아까 여기 이 자리에 뭐가 있었다고요, 제가요? 낙은동, 즉 나은 덩어리인데 거기가 우리가 연꽃이었고 연꽃 자리에 물을 상징하는 용이 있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연, 연꽃이 피고 역시 보주가 나오는 거야. 이거는 나중에 우리가 불상을 잘 보면 불상의 안전자리 있죠. 불탁, 연화대라 그러죠. 연화자. 연화자를 우리가 자세히 볼 수가 잘 없어요. 왜냐하면 부처님이 앉아있고 앞에 뭔가 장식을 막 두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연화자를 우리가 잘 살펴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잘 없어요. 또 후불탱에도 마찬가지예요. 부처님의 가래가 안 보여요. 근데 잘 보면 그 연화자의 불탁에 뭔가 출렁출렁 하는 거를 막 거의 다 그려놨어요. 뭐냐면 바로 물결입니다. 물 속에서 연꽃이, 연꽃이 있고 거기서 부처님이 앉아 계신 거예요. 다 그런 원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연꽃이 왜 있요? 연꽃이 물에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물에서 생명이 다 탄생하는 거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다 물에서 생명이 나오죠. 그러니까 물의 조형이 있는 거예요, 사실. 용 대신에 용이 아니라 물입니다. 여기도 보면 이제 우리가 아, 아, 여기는 도리사예요. 구미. 예, 구미 도리사에 보면은 아, 이렇게 이것도 밑면이겠죠? 앉아 알아셔야 됩니다. 아, 보자마자 아, 이건 대들보 밑면이네요. 아까 배바닥 연화머리채네요. 이렇게 딱 놓아야 됩니다. 이제 놓습니까? 아. 거기서 내가 묶음이 보이죠, 그죠? 성스러운 공간의 성역할을 한 다음에 묶음이 있고 보주가 나오고 거기서 흰데 무슨 희? 이 바자희잖아요. 바자희가 있고 이 희골에서 또 연꽃이 또 나가고 여기에 널희가 또 나가고. 아, 조행한 이제 우리가 뭐 낱낱이 앉아 다 보이기 시작합니까? 아니, 막 해석이 다 돼야 돼. 이제 제 대신에 가서 앉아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할 수 있겠습니까? 앉아 막, 막, 막 앉아 야단이에요, 앉아. 아까 전에 제가 뭔가가 앉아 이 연꽃도 또 해나게 그려놨죠. 이 파련화. 파련화를 목련처럼 막 그려놨죠. 파련화. 여기에 보면 우리가 석류가 있고 보조가 또 나가죠. 여기도 연꽃이 있고 여기 뭐라고요? 이게 이 뭐야? 이거 에이, 우리말로 합시다. 나은등이. 낙은동. 낙은동에서 연꽃이 피고 석류가 있고 또 보주가 있고 보주에서 보주가 또 나고. 잘 보십시오. 여기 잘 보면, 자, 확대 보면 진짜 기발합니다. 제가 아까 나간다 했는데 나가는 거 맞아요? 슝 나가는 게 이 표현이에요. 나간다. 알겠나? 이런 거죠. 너 나간다 이거. 여기서 뭡니까? 보주가 여기 보면 여기 흰 점이 있죠? 이걸 우리는 단청에서 뭐냐면 민주점이라고 그래요. 민주점. 민주점이 뭔데 하면 아무도 몰라요. 아까 낙은동하고 똑같습니다. 낙은동은 뭔데 몰라. 민주점이 뭔데? 한자도 없어. 몰라요. 주는 그 구슬이라는 걸 알겠죠? 그러면 이게 뭘 잘못된 말일까? 아까 또 어른들이 자기 스승이 뭡니까? 스승님 이거 뭡니까? 뭐라? 민주지. 민주, 민주. 이렇게. 민주가 뭐냐면요. 명주입니다. 명주. 밝은 구슬. 명주를 우리가 계명주라 그러거든요. 계명주. 이 부처님의 정골에서 솟아오르는 거를 계명주라 그래요. 그죠? 줄이면 명주. 밝은 구슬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른들이 말하면 그 민주야, 민주, 민주. 그러면 듣는 사람은 민주. 그러니까 점처럼 생겼으니까 민주점. 이래가 이렇게 자꾸 개성대가 민주점, 민주점 하다 보니까 무슨 뜻이에요? 아무도 몰라. 그런 현상이 벌어져요. 아까 낙은동도 같은 원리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제 맹주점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럼 보주에서 맹주점이 나오고 그 봐요. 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맞아요? 거기에서 보주, 보주가 바림으로 주홍, 이 다자색에서 주황으로 맞아요? 바림을 풀고 이 청청에 넣죠. 아까 이걸 잘, 잘 봐드렸잖아요. 이게 항아리입니까? 쑥 나가서 와, 이 모양을 중첩적으로 맞아요? 그 다음에 다시 보주가 나가고 쑥 나가는데 여기 뭘 거칩니까? 이거 뭐야? 낙은동. 그죠? 또 그게 내나 낙은동도 뭐냐면 파련화처럼 됐고 또 그게 여의문이고 그게 새코문양으로 되는 것들이에요. 다 같은 거예요. 신성하게 우리가 표현할 뿐이지 다 같다 이 말이죠. 연꽃의 한쪽이 바람이 불어서 한쪽으로 쏠려 있는 그 모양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렇게 제가 말했죠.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거기서 빛이 쑥 나가. 경이롭죠? 예? 아주 경이롭잖아요.
오늘 여러분 여섯 분이지만은 제가 사실은 아, 이, 이걸 고귀한 거를 내가 여섯 명한테만 말하면 되겠나? 내가 진짜. 암만 내가 무명인이지만. 그런데 부처님도 처음에 몇 사람에게 설법을 하셨습니까? 다섯 분, 다섯 분의 비구님께 처음 화엄경을 설했잖아요. 그 어려운 거를, 그죠? 할까 말까 하다가 범천이 내려와서 제발 좀 해주세요, 해주세요. 세 번이나 권했죠. 그걸 범천 건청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했죠. 오늘은 한 분이 더 많군요. <laughs> 아니에요. 아, 여기는 어딜까요? 봉정사 영산암 응진전입니다. 봉정사에 가면은 우리가 뭡니까? 달마가 동쪽으로 가다가 그 영화 찍은 데 있잖아요. 거기에요. 참 아름답죠? 굉장히 아름다워요. 그 문양이 대단한데 이 응진전에 대들보에 이 문양이 나와요. 예. 여러분들 가서 한번 살펴보십시오. 아, 보면은 와, 그, 그 선생님요. 사진 어떻게 저리 찍었지? 이제 그때서야 알게 됩니다. 정말 찍기 힘듭니다. 가서. <laughs> 등에 가리고 어둡고 이래가지고요. 힘들어요. 이렇게 하나, 뭐 삼각대를 쓸 수가 없고 이러기 때문에 한 삼천 번을 눌러야 이 떨리지 않는 게 있고, 그리고 빛이 들어갈 때를 기다렸다가 찍어야 됩니다. 이러면 암만 찍어도 안 나옵니다. 정말이에요. 자, 또 이런 문양도 있는데, 여기는 왕실 사찰이에요. 남양주에 가면은, 아까 전에 우리 여수에도 흥국사가 있댔죠. 남양주에도 흥국사가 있습니다. 왕실 사찰인데, 여기는 대단히 하원들이 진짜 많아요. 하공들이, 하공 스님들이 많이 배출된 곳이에요. 이 문양이 색채가 참 아름답죠. 이것도 아까 전에 똑같은 문양 맞아요. 위에서 바라보고 배바닥입니까? 측면입니까? 아, 이제 아셔야 된다니까요. 아, 배바닥. 이 천정의 문양이 보이잖아요. 길상 문양, 그죠? 여기서 이제 시방에서 또 이런 문양이 나와가지고, 그죠? 테두리가, 그 테두리 겹쳐진다 했죠? 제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꽃봉오리 나오고 이런 테두리 모양을 거치고, 그죠? 맞습니까? 이 테두리만 딱 가져오면 바로 그게 세코 문양이고 여의도 문양이다, 이 말이죠. 요 문양, 요 문양, 요거만 딱 따오면 세코 문양이 돼요. 자, 그 다음에 희가 쭉 나가죠. 그 다음 희의 희골에 뭐가 아까 있댔죠, 제가? 또 보주가 나올 수도 있댔죠. 연꽃도 있을 수도 있고, 그죠? 지금은 뭡니까? 보주가 있는데 이 점을 무슨 점?
명주. 육십 대면, 육십 대면 민주. <laughs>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무슨 희? 널리가 또 나가고 있죠. 채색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죠? 이런 거를. 외국인들이 보면 환장을 해요. 이 강렬한 원색. 이런 원색을 우리 화가들이, 현대 화가들이 응용을 해야 되는데 활용을 못해요. 그런 사람이 없어. 근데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근대 육십 년대. 그죠? 그, 우리 누굽니까? 그 소그림 그 누굽니까? 이중섭이 그 시대에, 어, 바로 박생강. 박생강의 그 무당 그림들 있죠. 이 그림들 보면은 다 강렬한 단청의 원색을 사-, 사용해요. 그 뭐 완전 뭐 난리죠, 그죠? 그, 음. 근데 지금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단청 그 다, 민화를 하신다든지 그림을 그리고 싶다라고 하면은 막 똑같이 하지 말고 단청의 이, 이 원색으로 가지고 막 그림을 그려봐요. 주목될 겁니다. 신문에 아마 그리 날 겁니다.
그럼 지금 우리 저 고찰 같은 데 가면 이제 저게 해- 해놨는데 만약에 흐려지잖아요.
네?
단청 색깔이 흐려지면 그 보수는 어떻게 합니까?
네.
안 합니까?
그거는 보수라는 소리만 들어도 저는 이 뭡니까? 이 몸에 이 알레르기 반응이 나요. 왜냐하면 그 저 자연 안료들에다가 화학 안료를 갖다 발라버리니까 와, 천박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음,
정말. 그러니까 그 생명이 이 목재라는 거는 이게 비틀림이 있잖아요. 시계가 지금 그 목재가, 목재라는 게 열에 의해서 팽창하기도 하고 수축하기도 하잖아요.
예, 막 걸고도 가요.
예, 그러니까 강물 안료면, 강물 안료면 강물이니까 이것도 똑같이 작용을 같이 해요. 수축과 팽창을. 아교도 그렇죠. 아교도 우리가 자연의 아교니까 그랬는데 요즘은 뭐냐면 화학 안료를, 화학 안료에다가 화학된 아교를 쓰다 보니까 나무는 수축과 팽창을 하는데 발란 색은 그게 따라가지 못하니까 어쩝니까?
쪼개지네.
쭉 금이 가요, 안료가. 가면서 일어나 버려요. 그러니까 박락 현상이 생겨요.
옛날 것도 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숭례문이 불탔잖아요. 불타가지고 그걸 복원했잖아요. 안료를 막 칠했잖아요. 그 전통 안료를 하겠다는데 전통 안료가 있습니까? 없죠. 없어가지고 막 이제 안료를, 일본 안료를 가와서 하고 뭐 전통 안료를 했, 복원했다 이래가 칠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뭡니까? 하, 일본제 이런 게 들어가가지고 막 다 일나버렸죠. 일 년도 안 돼서 다 일나버렸어요. 박폐 현상이 생겼죠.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예. 근데 어, 이런 이제 색감들을 우리가 참 전통 거를 가만히 둬요. 아직 그 기술이 없으니까 제, 제 생각에는 그냥 둬라. 그런데 하면 뭡니까? 정부에서 돈을 주거든.
절에도 돈을 주고, 그러니까 절집에서도 떡고물이 생기고, 또 가만히 있는 잘 있는 문화재를 문화재위원이라는 그 미안하지만 제가 그 교수분들이 아 그래 좋다 이거 복원하자 쉽게 동의해버리고 이래버리니까 그냥 막 해버리는 경우가 너무 허다해요. 그래서 제가 그걸 말하는 건 뭐냐면 이거는 합법을 가장한, 가장한 문화재에 대한 폭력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직 그 기술이 안 되면 그냥 후손들이 그 기술을 개발할 거니까 그때까지 좀 더 기다려라. 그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런 스, 저, 저, 선생님, 저, 저 안료들이 지금도 그냥 나옵니까?
안료가 구하기 쉽지 않은데 그렇게 노력하는 분들이 계세요. 예를 들면 우리가 통도사 성파 방장스님 같은 분들은 옷 칠리는 거 있잖아요. 안료를, 자연 안료를 많이 개발하시잖아요.
전시합니다.
예, 서운함의 말입니다. 예, 그런 경우가 있죠.
지금, 지금 보랑물관에서 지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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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칠.
예, 옷칠 같은 경우에. 이런, 우리가 이거는 저 통도사 약사전입니다. 약사전에 보면 이런 문양이 있고, 여기서 참 연꽃이 딱 있죠, 그죠? 그러다가 석류동에서 석류처럼 생겼죠, 진짜. 보주가 나와죠. 아, 이 번엽이라는 게 보이잖아요. 이 잎이 안으로 이렇게 감겨 들어있죠. 여기서 빛을 앉아 이 안에 어쨌습니까? 뭔가 덩어리로, 묶음으로, 그죠? 아, 이거, 이걸 우리가 금문이라고 그러는데, 제가. 아, 뭐, 주대금, 뭐, 고리 주대금, 이런 게 말한다 했잖아요. 뭐, 쌀미, 뭐, 주대금, 뭐, 사건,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어려운 말들이 있습니다. 하여튼 그 단청 문양이 이렇게 나옵니다. 네. 오늘은 이, 여기까지, 어, 구경을 우리가 하는 여기까지를 우리가 보고, 어, 다음 시간에 강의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어, 있게 되면, 어, 제가 아직 본질은 아직 이해 말 안 했습니다. 조형의 원리만 이런 소재로 가지고 이렇게 결합해서 연화머리초를 만들었다. 이런 행상들을 다양하게 우리가 살펴봤다. 이게서 오늘 수업을 마치는 거고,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도대체 이 문양이 담고 있는 본질은 뭔데? 뭘 말하고 있느냐? 더 중요하겠죠? 그거에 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치도록 할게요. 수고했습니다.